사랑의 빛, 기적의 재회, 운명의 시작. 밤 십일 시 좀 넘었나? 정확한 시간은 잘 기억 안 나는데 그날따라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어요. 민준이는 아반떼 핸들 잡고 앉아서 대리운전 앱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대요. 손가락 사이사이 갈라진 거 보면, 아, 진짜 그때 사진 보면 손이 거의 할아버지 손이었어요. 수진아, 조금만, 조금만 더 버텨. 이렇게 중얼거리면서 조수석에 놓인 보온병 봤대요. 수진이가 아프기 전에 끓여줬던 그 보온병. 근데 이제는 민준이가 새벽에 대충 보리차 끓여서 다니는 거죠. 그것도 물 아껴야 돼서 연하게 끓인 거. 행복했던 시절. 오 년 전인가? 아니다. 정확히는 오 년 반 전쯤. 둘이 처음 만난 게 작은 서점이었대요. 민준이가 그때 아이티 회사 다녔는데 뭐 대단한 회사는 아니고 중견기업. 월급도 그냥 그랬다던데. 주말마다 동네 서점 가서 책 보는 게 낙이었대요. 저기, 윤동주 좋아하세요? 수진이가 먼저 말 걸었대요. 목소리가 되게 작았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서시요? 저도 좋아해요. 뭐 이렇게 대화가 시작됐는데 그게 커피 한 잔 하게 됐고요. 근데 그것도 웃긴 게 커피숍도 아니고 서점 앞 자판기 커피였대요. 오백 원짜리. 수진이는 어떻게 설명하지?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사회복지 전공했고 낮에는 지역 아동센터에서 애들 봐주고 밤에는 서점에서 알바했대요. 그것도 모자라서 주말엔 전단지도 돌렸다나. 저 있잖아요. 가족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제가 가족 만들면요. 진짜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요. 첫 데이트에서 한 말. 민준이가 그 말 듣고 좀 울컥했대요. 민준이네도 부모님이 맨날 싸우셔가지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따뜻한 집 분위기 같은 거. 일 년쯤 사귀다가 민준이가 청혼했어요. 한강공원 벤치에서. 꽃다발은 진짜 웃긴 게 민준이가 직접 색종이로 만들어갔대요. 돈 없어서. 근데 수진이는 그게 제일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수진아, 나랑 평생 같이 살래? 우리 둘이 진짜 따뜻한 가족 만들자. 수진이 울면서 그냥 고개만 끄덕였대요. 말이 안 나왔던 거죠. 결혼식은 구청에서 했어요. 민준이 부모님이랑 수진이 자란 고아원 원장 선생님, 친구 몇 명, 전부 합쳐서 열댓 명, 그 정도였대요. 근데 사진 보면 둘이 진짜 행복해 보여요. 신혼집이 반지하였어요. 서울 외곽 어딘가. 월세가 삼십팔만 원이었나 사십만 원이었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사십 안 넘었던 것 같아요. 수진이가 중고나라에서 가구 사다가 페인트 칠하고 다이소에서 조화 사다 놓고 그렇게 꾸몄대요. 저녁 먹을 때가 제일 좋았대요. 된장찌개에 계란말이, 김치. 그게 다였지만요. 여보, 이번 달에 십만 원 모았어. 계속 이렇게 모으면 한 오 년? 아니 육 년 후엔 애기 낳을 수 있겠다. 수진이가 돼지저금통 흔들면서 그랬대요. 동전 소리 딸랑딸랑 나는 거. 민준이가 그 모습 보면서 진짜 사랑스러웠다고. 주말마다 손잡고 공원 산책하고 아이스크림 하나 사서 반씩 먹고. 애기 이름 뭐로 할까?
이런 얘기하면서 다녔대요. 무너지는 일상. 일 년 반쯤 지났을 때, 아니 일 년 여덟 개월 그쯤 민준이 아버지가 운영하시던 인쇄소가 망했어요. 대형 업체들한테 밀려가지고 거래처가 다 끊기더니 결국 은행 대출 못 갚아서 부도난 거죠. 근데 더 큰 문제는 아버지가 그 충격으로 쓰러지신 거예요. 뇌경색. 응급실 실려가셨는데 한쪽 팔이 마비됐어요. 민준아, 미안하다. 아빠가, 아빠가 너무 병상에서 우시는데 민준이가 그거 보면서 정말 뭐라 표현해야 되나. 세상이 다 무너진 기분이었대요. 빚이 일억 이천, 아니 정확히는 일억 이천삼백사십칠만 원이었나. 거기에 이자까지 붙으니까 병원비도 한 달에 이백은 넘게 나왔고요. 민준이 월급이 세전 삼백이십만 원인가 그랬는데 실수령은 이백팔십, 그 정도밖에 안 됐어요. 수진아, 미안해. 우리 애기 좀 미뤄야 할 것 같아. 그날 밤에 민준이가 처음으로 수진이 앞에서 울었대요. 어깨 들썩들썩 떨면서. 여보, 괜찮아. 우리 같이 이겨내면 돼. 내가 일 하나 더 구할게. 우리 아직 젊잖아. 수진이가 민준이 꽉 안아줬대요. 다음 날부터 수진이가 일을 세 개 시작했어요. 낮엔 지역 아동센터, 저녁엔 편의점, 밤 십 시부터는 음식점에서 설거지. 민준이도 주말마다 건설 현장 나갔고요. 하루에 자는 시간이 사 시간? 아니다 삼 시간 반. 그것도 제대로 자는 게 아니라 그냥 눈 붙이는 수준이었대요. 밥도 제대로 못 먹었어요. 같이 앉아서 밥 먹는 게 일주일에 한 번. 그것도 운 좋으면. 여보, 편의점에서 폐기 도시락 받아왔어. 이거 먹어. 너는? 나. 나는 센터에서 애들 남긴 거 먹었어. 걱정 마. 근데 그게 거짓말이었대요. 수진이는 그냥 굶은 거죠. 한 달에 한 번 먹던 삼겹살은 말할 것도 없고 치킨도 그냥 그런 게 다 사치가 된 거예요. 세 개월, 여섯 개월 이렇게 지나가는데 빚은 조금씩 줄긴 했어요. 근데 대가가 너무 컸죠. 어느 날 새벽에 수진이가 설거지 끝내고 계단 올라오다가 쓰러졌어요. 민준이한테 전화 온 게 새벽 사 시 십이 분. 그거는 확실히 기억한대요. 핸드폰 발신 기록에 남아있거든요. 환자 보호자분이세요? 환자분 실신해서 응급실로 병원 달려갔더니 수진이가 링거 맞으면서 누워있었대요. 얼굴이 진짜 흑빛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과로하고 영양실조예요. 이렇게 계속 무리하시면 진짜 큰일 나요. 최소 일주일은 쉬셔야 돼요. 근데 수진이는 이틀 만에 다시 일 나갔어요. 쉬면 돈이 안 들어오니까. 쉬는 건 곧 빚이 늘어나는 거니까. 청천벽력 같은 진단. 그로부터 정확히 두 달 후는 아니고 한 달 반. 그쯤 수진이가 편의점에서 일하다가 또 쓰러진 거예요. 이번엔 두통이 너무 심했대요.
응급실에서 씨티 찍었는데 의사 표정이 심상치 않더래요. 이거 뇌종양 의심되는데요. 정밀 검사 해봐야겠어요. 근데 크기가 좀 큰 것 같네요. 민준이가 그 말 듣고 귀에서 윙 마이너스 하는 소리만 났대요. 뇌종양, 그 단어만 계속 맴돌고 일주일 후에 나온 결과가 뇌교종 삼 기, 악성이고 위치도 안 좋고 수술해야 하는데 위험도가 높아요. 그리고 수술 후에도 항암이랑 방사선 치료 병행해야 하고요. 비용이 얼마나? 수술비만 한 삼천? 그 이후 치료비까지 합치면 대충 팔천에서 음 일억 정도. 근데 그것도 일 년 치고요. 길어지면 더 나올 수도. 민준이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냥 주저앉았대요. 그 자리에서 일억, 통장에는 백이십만 원, 부모님 빚도 아직 팔천 몇백만 원 남아있고. 여보, 그냥 집에 가자. 나 치료 안 받을래. 병실 침대에서 수진이가 그랬대요. 무슨 소리야? 안 돼. 그렇게 힘들게 모은 돈으로 부모님 빚 갚아야지. 나 때문에 여보까지 망가지는 거 난 싫어. 수진아, 정신 차려. 너 없으면 나도 의미 없어. 내가 살아야 내가 사는 거야. 돈은, 돈은 내가 어떻게든 할게. 제발. 민준이가 그냥 무너졌대요. 수진이 침대에 엎드려서 울었다고. 그날 밤에 결심했대요. 회사 그만두기로. 월급 받으면서 일하는 것보다 시간당 더 많이 버는 걸 해야겠다고. 다음날 바로 사직서 냈어요. 오 년 다닌 회사인데. 동료들이 말렸지만 소용없었죠. 퇴직금이 천팔백오십삼만 원 나왔는데 그거 바로 수술비로 들어갔어요. 부족한 돈은 대출받고 카드론 받고 친구들한테 빌리고 절박한 사투. 수술이 십 시간 걸렸나? 아니다, 구 시간 반. 그 정도. 민준이가 수술실 밖 복도 바닥에 주저앉아서 계속 기도했대요. 신 안 믿던 사람이 살려주세요. 제발. 수진이만, 수진이만. 수술은 다행히 잘 됐어요. 종양 팔십 퍼센트 제거하고 나머지는 항암으로 하기로. 근데 진짜 지옥은 그때부터였대요. 항암 부작용이 상상을 초월했다고 하더라고요. 머리카락 다 빠지고 하루 종일 토하고, 토한 것도 그냥 물만 마셔도 토했대요. 냄새도 못 맡고 몸무게가 오십삼 킬로그램에서 삼십삼 킬로그램까지 빠졌어요. 거의 뼈만 남은 거죠. 민준이는 낮에 간병인으로 일했어요. 자격증 따가지고 다른 환자들 돌보면서 하루에 십만 원 벌고 밤 구 시 되면 대리운전 나가서 새벽 사 시까지 자는 건 차 안에서 삼십 분, 일 시간씩 쪼개서 밥은 편의점 삼각김밥 그것도 행사할 때 원 플러스 원으로 사서 물은 병원 정수기에서 받아 마시고. 여보, 미안해. 내가 너무 미안하긴. 당신 잘못 없어. 조금만 힘내. 우리 이겨내자. 민준이가 수진이 손잡으면서 억지로 웃었대요.
근데 복도 나오면 화장실 들어가서 소리 안 나게 울었다고. 통장 잔고는 항상 마이너스였어요. 항암제 한 병에 이백팔십만 원, 한 달에 두 번 맞아야 되고, 방사선 치료비, 검사비, 입원비, 한 달에 팔백만 원은 우습게 넘어갔어요. 친구들한테 다 빌렸어요. 대학 동기, 군대 동기, 친척들. 미안하다, 꼭 갚을게 하면서. 근데 점점 전화 안 받더래요. 그럴 수밖에 없죠. 언제 갚을지도 모르는데. 여섯 개월쯤 지나니까 수진이 상태가 좀 나아졌어요. 종양이 줄었대요. 근데 민준이가 한계였던 거죠. 어느 날 대리운전 하다가 졸음운전으로 가드레일 박았어요. 큰 사고는 아니었는데 차 수리비가 이백십만 원 나왔고 그것도 또 빚. 이러다 내가 먼저 죽겠네. 민준이가 혼잣말로 그랬대요. 근데 멈출 수가 없었던 거죠. 수진이 살아야 하니까. 운명의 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정확한 날짜는 기억 안 나는데 되게 추웠대요. 비도 오고 압구정동 고급 아파트 단지에서 호출받았는데 손님이 사십 대쯤 양복 입었는데 술 엄청 취했고 아저씨 감사합니다. 흑, 흑흑. 차 타자마자 울기 시작하더래요. 민준이는 뭐 익숙하죠? 대리운전하다 보면 우는 사람 많으니까 물티슈 건네주고 손님 괜찮으세요? 주소 어디세요? 소정아, 내 동생. 소정아, 흑흑, 미안해. 오빠가 너 잃어버려서. 민준이 손이 멈췄대요. 소정, 그게 수진이 세례명이거든요. 에이 설마, 그냥 우연이겠지. 그렇게 생각하고 운전 시작했는데 소정아, 세 살이었는데 엄마 손 놓쳤. 시장에서 그날도 비 오고 사람 많고 민준이 심장이 쿵쾅거렸대요. 수진이 고아원 기록이 딱 그랬거든요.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남대문 시장 근처 발견. 추정 나이 삼 세. 박소정으로 추정. 손님 혹시 동생분 이름이 박소정이에요? 어, 네. 어떻게 알아요? 박소정 맞는데. 민준이 손 떨려서 차를 길가에 세웠대요. 실례인데 동생분 언제 잃어버리셨어요? 구십일 년 시월 비 오는 날 남대문 시장. 다 맞아떨어졌어요. 혹시 동생분 왼쪽 발목에 점 있지 않았어요? 남자가 확 고개 들더래요. 어떻게? 그걸 어떻게 알아요? 수진이 왼쪽 발목에 동전만 한 점 있거든요. 손님, 제 아내가요. 손님 동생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기적 같은 재회. 다음날 아침에 민준이가 떨리는 손으로 전화했대요. 명함에 태산 아이티 대표이사 박진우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어젯밤 기억하세요? 동생분 얘기하신 거. 제 아내가 혹시 기억해요. 지금 어디세요? 제가 갈게요. 아니, 제 사무실로 오실 수 있으세요? 그날 오후에 강남 본사 갔는데 이십 층 건물 꼭대기층이었대요. 민준이가 조심스럽게 수진이 얘기 꺼냈어요. 고아원 기록, 발견 날짜, 발목점, 세례명. 진우가 울더래요. 사십 대 남자가 책상에 엎드려서 소리내서 울었대요. 디엔에이 검사 해봐야 확실하겠지만 제 느낌이 그 아이가 우리 소정이 같아요. 형님, 제 아내가 지금 뇌종양으로. 뭐라고요? 네, 투병 중이에요. 진우 얼굴이 하얗게 됐대요. 어머니가요. 삼 년 전에 뇌종양으로 돌아가셨어요. 할머니도 같은 병이었고 유전이. 둘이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대요. 일주일 후에 디엔에이 결과 나왔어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일치. 진짜 남매였던 거죠. 병실에서 결과 들었을 때 수진이가 멍하니 진우 보더래요. 오빠, 진짜 제 오빠세요? 소정아, 삼십 년 만이다. 미안해. 오빠가. 둘이 얼싸안고 울었대요. 민준이도 옆에서 같이 울고 진우가 바로 아버지 모셔왔어요. 칠십 대 박 회장님, 딸 보자마자 무릎 꿇으시더래요. 소정아, 아빠 미안하다. 평생 찾아다녔는데. 수진이는 처음 보는 아빠였지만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대요. 손 잡으니까 뭔가 희미하게. 따뜻한 손, 사탕 냄새. 소정아, 아빠 손 꼭 잡고 있어. 그런 기억이 스쳐 지나갔다고. 아버지, 괜찮아요. 이제 다 괜찮아요. 완치를 향한 여정. 진우는 바로 수진이 치료 준비했어요. 한국 최고 의사들 다 섭외하고 미국 병원이랑도 자문하고. 소정아, 독일로 가자. 거기 하이델베르크 대학병원에 최신 양성자 치료 있대. 부작용도 적고. 오빠, 근데 돈이, 돈 걱정하지 마. 삼십 년 동안 못 챙겨준 거 이제라도 오빠 노릇 좀 하게 해줘. 민준이가 진우한테 절하다시피 했대요. 형님, 정말 뭐라 감사 인사를. 형부 우리 가족인데 무슨. 그리고 형부가 소정이 지켜준 거 저 평생 못 잊어요. 진우가 민준이 부모님 빚도 다 갚아줬어요. 그리고 민준이한테 회사 이사 자리 제안했고 형부 능력 봤어요. 그 상황에서 포기 안 하고 그게 우리 회사에 필요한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독일로 갔어요. 하이델베르크 고성 보이는 병원에서 치료 시작했는데 힘들긴 했지만 한국에서랑은 달랐대요. 돈 걱정 없이 좋은 의료진이랑 가족 사랑 받으면서 민준이는 매일 수진이 손잡고 병원 정원 산책했어요. 여보, 꿈 같아. 이게 진짜 우리 얘기 맞아? 그럼 우리가 이겨낸 거야. 여섯 개월 후에 종양이 거의 다 사라졌어요. 의사가 웃으면서 말했대요. 완치 판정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작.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한국 돌아왔어요. 인천공항에 진우 아버지, 지역 아동센터 애들까지 다 나와 있었대요. 선생님, 돌아오셨어요. 애들이 수진이한테 우르르 달려들었고, 그래, 선생님 왔어. 다시는 안 떠날게. 진우가 결혼식 준비했대요. 제대로 된 결혼식. 소정아 형부랑 우리 가족들 앞에서 제대로 식 올리자. 수진이 울었어요. 오 년 전 구청 예식장 생각나서 결혼식은 시내 호텔에서 했어요.
유월 며칠이었는지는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삼백 명 정도 왔고 수진이가 웨딩드레스 입고 아버지 팔 잡고 버질로드 걸었는데 아버지가 걸음마다 우시더래요. 소정아, 이 순간을 삼십 년 꿈꿔왔다. 아빠, 저도요. 사랑해요. 민준이가 단상에서 서약 낭독했어요. 수진아, 오 년 전에 우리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잖아. 그리고 다 잃을 뻔했지. 근데 우리 이겨냈어. 이제 알겠어. 당신 있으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거. 평생 지킬게. 사랑해. 수진이도 눈물 닦으면서 민준씨, 내가 포기하려 할 때 붙잡아줬잖아. 생명의 은인이에요. 아니, 그 이상 내 인생 전부예요. 이제 아무것도 안 무서워. 같이니까 평생 사랑할게. 식장이 눈물바다 됐대요. 피로연에서 진우가 마이크 잡았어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삼십 년 동안 동생 찾아다녔어요. 수천만 원 들여서 탐정 고용하고 전국 고아원 다 찾아다녔는데 이렇게 기적같이 만났어요. 그리고 제 동생한테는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남편이 있었고요. 진우가 민준이 보면서 형부, 정말 감사해요. 제가 못 지킨 소정이를 형부가 목숨 걸고 지켜주셨어요. 저 평생 형부 진짜 은인으로 모실게요. 박수 터지고 민준이는 부끄러워서 손저었지만 다들 알잖아요. 민준이가 뭘 했는지. 일상의 기적. 결혼식 끝나고 강남 아파트로 이사했어요. 진우가 마련해준 거. 근데 둘이 화려한 생활은 별로 안 좋아했대요. 수진이는 다시 지역 아동센터로 출근했어요. 애들이 완전 좋아했고, 선생님 이제 안 아파요? 응, 다 나았어. 선생님 약속 지켰지? 민준이는 진우 회사 사회공헌팀 이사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중증 질환 환자 가족 돕는 재단 만들었어요. 희망의 빛 재단. 제가 겪었던 그 절망, 다른 가족들은 안 겪으면 좋겠어요. 진우가 첫 후원자로 십억 쾌척했고, 형부 우리가 받은 기적 다른 사람들한테도 나눠요. 이천이십오 년 봄, 정확히 몇 월인지는 기억 안 나는데 수진이가 민준이한테 조용히 말했대요. 여보, 나 아기 생긴 것 같아. 민준이가 멍했대요. 의사들이 항암 후유증으로 임신 어렵다고 했거든요. 진짜? 진짜야? 응. 병원 갔더니 십이 주래. 민준이가 수진이 꽉 껴안고 울었대요. 기쁨의 눈물. 수진아, 고마워. 진짜 고마워. 살아줘서, 우리 곁에 있어줘서. 아홉 개월 후에 딸 낳았어요. 이름은 은희. 은혜로운 희망. 은희야, 너 진짜 기적이야. 엄마 아빠가 얼마나 기다렸는지. 수진이가 아기 안고 웃었어요. 민준이는 둘 보면서 가슴이 벅찼고 이어지는 사랑. 작년 이천이십사 년 가을에 수진이가 책 냈어요. 사랑이 만든 기적. 자기 이야기 다 담았대요. 고아로 자라서 남편 만나고 아프고 가족 찾고 그런 거. 책이 베스트셀러 됐어요. 아픈 사람들한테 위로가 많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인세다 재단에 기부했고 전국 돌면서 강연도 시작했어요. 제가 오늘 여기 서 있는 건 기적이에요.
근데 혼자 만든 기적은 아니고요. 남편이 포기 안 했고 오빠랑 아버지가 사랑해줬고 저도 포기 안 했고 그래서 가능했던 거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강연장마다 사람들 울더래요. 민준이는 재단 일 열심히 했어요. 지금까지 한 이 년 이백 가정 정도 도와줬고 그중에 완치 판정받은 사람도 꽤 됐고 형부 덕분에 우리 재단이 진짜 많은 사람 살리고 있어요. 진우가 자랑스럽게 말했대요. 형님 덕분이죠. 형님이 수진이 지켜주지 않았으면 아무것도 못했을 거예요. 박 회장님도 만년의 딸 찾은 기쁨에 재산 일부를 고아원이랑 아동복지시설에 기부했어요. 소정이처럼 가족 잃은 아이들 더 이상 외롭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지금 이 순간, 지금은 이천이십오 년 가을이에요. 은희가 이제 돌 지났고요. 수진이가 요즘 둘째 생각하고 있대요. 의사가 건강 괜찮다고 했거든요. 주말마다 온 가족이 모여요. 박 회장, 진우네 식구들, 민준이 부모님까지. 거실에 웃음소리 가득하고 할아버지, 까꿍. 은희가 할아버지한테 애교 부리면 박 회장 얼굴이 녹아내려요. 민준이가 수진이 손 꽉 잡아요. 수진이도 남편 보면서 미소 짓고 둘 눈빛에 다 담겨 있어요. 고통의 시간들, 눈물의 날들, 그걸 다 이겨낸 사랑. 여보, 우리 진짜 멀리 왔네요. 그러게. 그때 그 반지하에서 여기까지. 당신 덕분이에요. 당신이 포기 안 해줘서 우리 둘 다 포기 안 했지. 창밖으로 석양 지고 있어요. 빨간 노을이 하늘 물들이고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는 아무도 몰라요. 인생은 원래 그런 거니까. 근데 확실한 건 이 두 사람은 뭐든 이겨낼 거예요. 같이니까. 작가의 말. 이 이야기 쓰면서 진짜 많이 울었어요. 이게 백 퍼센트 실화인지 아닌지는 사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떤 부분은 실제 있었던 일이고 어떤 부분은 제가 상상으로 채운 거고 그게 중요할까요? 중요한 건 이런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사랑하는 사람 위해 밤새 대리운전하고 있고 누군가는 병원 침대에서 싸우고 있고 누군가는 잃어버린 가족 찾고 있어요. 민준이의 헌신은 우리한테 물어요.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 위해 어디까지 갈 수 있어요? 수진이의 투병은 말해요. 생명은 그 자체로 기적이다. 그리고 재회는 증명해요. 포기하지 않으면 기적은 일어난다. 우리 모두 누군가의 민준이 될 수 있고 누군가의 수진이 될 수 있고 누군가의 진우가 될 수 있어요. 당신 삶에도 기적 일어나길, 그리고 당신이 누군가한테 기적이 되길 바라요. 아, 그리고 혹시 지금 힘든 시간 보내고 있는 분이 있다면 괜찮아요. 진짜로. 지금은 안 그럴 것 같아도 이 시간도 지나가요. 포기하지 마세요.
비 내리는 서울 밤하늘 아래 슬픈 이의 숨결이 젖어든다. 밤 열한 시 넘어선 서울 하늘 억수같이 비가 내린다. 낡은 차 한 대 핸들 잡고 나는 한숨을 쉰다. 갈라진 손마디 삼각김밥으로 버텨온 세월, 빚더미 위에 쓰러진 아버지, 아픈 그대여, 그대여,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텨주오. 내 한 몸 바쳐 지킬게 나의 사랑아. 그날의 빗소리처럼 내 맘도 젖어드네. 반지하의 꿈 같은 행복 다섯 해 하고 반년이 흘렀을까. 그때 닥친 청천벽력 가슴이 무너진다. 생사의 갈림길 눈물로 밤을 지새네. 그만하오 이제 그만, 그 말에 세상이 멈춘다. 회사 그만두고 대리운전, 지옥 같은 사투 속에 그대 없으면 나도 없어. 목숨 걸고 외쳤네. 사랑의 빛이여 운명의 강이여, 억만금보다 귀한 내 사람아. 비 내리는 서울밤, 운명이여 속삭여라. 그대여 내 사랑아, 그대여 다시 내 품에 돌아오라. DNA 구천 구천 구 퍼센트 눈물로 만난 혈육의 인연, 재벌 회장 딸이라니 하늘도 참 야속하구나. 돈 걱정 마오, 이제 가족 노릇 좀 하게 해줘. 독일 병원 최고 치료, 드디어 찾아온 기적. 고통의 시간 다 흘러가고 따스한 품에 안기니 우리 정말 멀리 왔네요. 미소 속에 눈물이 젖는다. 사랑의 빛이여, 운명의 강이여, 억만금보다 귀한 내 사람아, 그대를 살려냈네, 그대를 살려냈네. 운명이여 속삭였네. 그대여 내 사랑아, 그대여 다시 내 품에 돌아오라. 사랑의 빛이여, 운명의 강이여, 이 생이 다해도 나는 부르리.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사랑은 흐른다. 운명의 강 위로.